할렐루야. 오늘도 저와 여러분 이 방송으로 만나고 있는 모든 분들을 영권, 인권, 물권이 현재보다 만 배나 풀어진 것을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오늘은 임재, 하나님의 성령의 임재를 받으면 우리는 보통 사람 이상이 될 것입니다. 그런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예수님께서 지상에 계시는 동안에는 성령님은 이 땅에 오시지 않았어요. 그렇죠? 예, 성령님께서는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 하늘로 승천하신 다음에 오셨죠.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그분이 아버지께 구할 것이요 아버지께서 그들에게 또 다른 보혜사를 주사 성령님을 주실 것이요 보혜사, 도우시는 보혜사를 주실 것이요. 할렐루야. 그분은 그들과 우리 이제 예수 안에 있는 모든 주의 제자들과 아니 또 우리 세대에 이르기까지 모든 분들과 영원히 함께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죠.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로 십사 절에, 일 절로 사 절에 보니까 그 후 오순절날이 이르자 오십 일째 유월절로부터 오십 일째 되는 날이 이르자 그들이 다 하나가 되어 한 장소에 모였는데 갑자기 음, 하늘에서 거친 강풍 같은 소리가 아, 나더니 그들이 앉아있는 온 집안에 가득 채우고 거기에 불 같은 모양이 예, 이게 혀가 각 사람 머리 위에 있었다. 그러면서 동시에 거기에 앉았던 모든 사람들이 예, 신비한 예, 언어들을 발설하기 시작했다. 막 이렇게 예, 우리에게 증언을 하고 계시죠. 이때가 아, 이제 바로 지상에 이때 성령님이 오신 사건이에요. 이게 이례적이죠. 성령님은 또 오시고 또 오시고 가고 오시고 아니에요. 성령님이 오시는 단회적 사건이죠. 이례적 사건인 줄 믿습니다. 백이십 명이 처음 이 지구촌으로 들어오시는 성령님을 받은 것인 거예요. 맞이한 거죠. 할렐루야. 받아들인 거죠. 모셔드린 거죠. 할렐루야. 예, 그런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첫 번째 크리스찬이 되었죠. 예수 믿는 사람들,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 새 생명을 가진 사람들, 첫 번째 사람들이 된 줄 믿습니다. 예, 그들이 모두가 성령의 충만함을 입었다 그래요. 어, 그냥 뭐 이만 정도가 아니라 그냥 충만함에 입은, 입에서 그들의 입에서 발설이 되는데 전혀 다른 어떤 언어들을 발설하게 됐다 이렇게 예, 말을 하죠. 그날 이후에 성령님은 떠나가지 아니하시고, 예, 여전히 지상에서 결코 떠나지 아니하시고 계신 줄 믿습니다. 어떻게? 두루 운행하시면서 교회 가운데 두루 운행하시고 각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의 사건, 이 구원 사건을 적용시켜 주시면서 어, 성령께서 각 사람에게 임하시고 동시에 교회의 공동체에 두루두루 운행하시죠. 역사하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 당신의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당신의 자녀들을 책임지시고 돌보시고 어, 계신 줄 믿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성령님께서는 교회의 대장 되십니다. 할렐루야. 우리들의 보스죠. 우리들의 보스 예수의 영 성령님이신 줄 믿습니다. 예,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가 아, 거듭났지만은 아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지 못한 예, 그런 분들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라고요. 예, 보십시오. 어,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야 합니다. 예. 예, 우리가 단순히 이제 우리가 믿음으로 구하고 음, 그러면 에, 우리 이 성령님께서는 에, 우리에게 충만으로 부어주실 수 있다는 사실을 에, 기대하시고 성령 받기를 기대하면서 어, 꼭 어, 저기 저 주님께 좀 간구하고 사모하실 수 있기를 축복을 하겠습니다. 이 오순절 다락방에 있던 자들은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어요. 충만함을 받아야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어요. <laughs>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임재는 보통 사람이 아닌, 성령의 충만함을 입으면 보통 사람이 아닌 그 이상의 사람이 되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들이 그것이 증인들이죠. 이 초대교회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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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건이 그들이 어떤 사람이 되었는지에 대한 증거를 그들 자신이 하고 있어요. 우리가 아, 믿, 믿음으로 하나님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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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성령을 충만히 받으면 가장 깊숙한 곳에서부터 존재하는 곳으로부터 나오는 성령님의 말들을 발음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것이 방언이고요. 하나님 나라의 언어들이고요. 동시에 믿음의 말입니다. 믿음의 말을 하죠. 불신앙의 말을 하지 않아요. 이 믿음의 말은 천국의 언어입니다. 방언만 천국이 아니고요. 방언이라고 하는 것은 그들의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계속 영을 활성화시켜주고, 그래서 믿음이 없던 자가 믿음이 생기고 안 믿던 자가 믿게 되고, 이렇게 천국의 언어, 천국의 삶을 살아갈 수 있고 천국의 모든 분위기 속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죠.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믿음의 말, 은혜의 말, 천국의 언어를 사용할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우리의 삶 가운데 성령님이 충만히 임하시기만 하면 우리는 보통 사람의 이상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렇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예, 우리는 여전히 다른 사람들과 같이 겉으로 볼 때는 겉으로 볼 때는 같이 걷고 같이 먹고 같이 말하고 걸을 수는 있지만 그들과 전혀 다른 사람의 움직이는 움직이는 성막이에요. 그분을 모셨으니까요. 하나님의 임재가 있으니까요. 우리는 움직이는 걸어다니는 성막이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능력은 그곳에서부터 생명과 은혜와 아, 아, 하늘의 충만한 능력이 거기서부터 어, 우리 밖으로 쏟아져 나오게 될 줄 믿습니다. 부디 부디 성령의 충만함을 입으시고 하나님의 임재로 충만히 쌓여져서 보통 사람의 이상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움직이는 성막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언제나 그분의 임재 가운데서 어, 존재할 수 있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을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어, 영권, 인권, 물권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풀어지고요. 날마다 기쁨으로 하늘의 사람으로 믿음의 사람으로 어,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는 역사 일어날 수 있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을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